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히브리서는 편지인데요. 히브리서를 기록한 발신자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라고 추측하고 있으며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는 유대 그리스도인입니다. 하지만 편지를 받는 그들은 신앙의 어려움과 핍박을 받고 있었죠. 어떤 이는 감옥에 갇혔고 어떤 이는 조롱을 받고 어떤 이는 약탈을 당했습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예수님을 떠난 이들이 많았습니다. 믿음을 버렸습니다. 어떤 이는 흔들리고 헷갈려서 타협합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믿을지 말지요. 결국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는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증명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그 누구보다 뛰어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장과 2장에서는 천사와 예수님을 비교하고 천사보다 예수님이 뛰어남을 증명합니다. 유대인들은 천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천사를 숭배하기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천사는 하나님의 종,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천사는 예수님과 비교할 대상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무엇을 근거로요? 유대인들이 목숨같이 여기는 구약 말씀으로요. 3장에서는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종에 불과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집을 맡았다라고 합니다. 종이 아무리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도 그 집의 주인이 될 수 없듯이 모세는 그저 하나님의 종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집을 상속받는 하나님의 아들이고요. 그리고 4장부터 8장까지는 예수님과 대제사장을 비교하는데요. 주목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은 레위 자손 계열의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 계열의 대제사장이랍니다. 그럼 질문이 나오죠. 멜기세덱은 도대체 누구냐는 겁니다. 멜기세덱은 창세기 14장에 처음 등장하는데요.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아브라함과 떨어져 소돔과 고모라라는 지역에 살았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 갈대아 사람들이 그곳을 침략하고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갑니다. 물론 롯도 붙잡혀가죠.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들을 쳐부수고 소돔과 고모라가 빼앗겼던 재물과 조카 롯을 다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환영하는데 그때 멜기세덱이 등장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제사장이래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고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답니다. 그럼 여러분, 아브라함과 멜기세덱 중에 누가 더 높은 위치예요? 멜기세덱이요. 왜요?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축복하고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제물을 바치니까요. 그럼 유대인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레위 계열의 제사장이 높아요? 멜기세덱이 높아요? 당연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멜기세덱이 더 높죠. 왜요? 레위는 아브라함의 아들의 아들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 계열의 대제사장이라고요? 멜기세덱이요. 그러니 유대인 당신들이 존경하는 레위 계열의 대제사장보다 예수님이 훨씬 월등해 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레위 계열의 대제사장보다 예수님이 훨씬 월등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레위 계열의 제사장들은 인간이기에 죽고 그 직무를 계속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시기에 영원한 제사장직을 간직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자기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들을 언제나 구원하시며 그들을 위해 언제나 중보하시는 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순결하시고 죄를 지은 인간들과 구별되신 분이십니다. 인간 제사장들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기에 자기 죄를 위해 희생 제물을 드려야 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시죠. 결정적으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신 희생 제물이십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동물을 바치며 자신의 죄를 씻김 받았지만 그걸로 부족했어요. 완전한 정결, 완전한 거룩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가 단번에 해결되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죄에 대하여 단 한 번만 죽으신 것이라고요. 따라서 희생 제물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그 죄가 정결해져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것은 무엇이냐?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님을 천사보다, 모세보다, 대제사장보다 뛰어나고 월등한 분이라고 논증하고 증명했는데 나는 과연 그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뛰어나고 가장 우월한 분으로 믿고 있고 인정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보다 천사를, 모세를, 대제사장을 더 존경하고 심지어 우상으로 숭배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귀히 여기며 더 숭배하고 더 믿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을 사모하지 않죠? 왜 기도하지 않고 왜 예배에 대한 간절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이 없나요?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고 가장 우월하거나 가장 뛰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우월하고 뛰어나신 예수님, 아름다우신 예수님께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것을 전혀 신뢰하지 않거든요. 예수님보다 나를 더 행복하게 해주고, 더 기쁘게 해주고, 더 편안하게 해주고, 더 자존감 올려주고, 든든하게 해주는 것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집중하고 있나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고, 무엇을 듣고 있고, 어디로 가고 있나요? 성경은 모든 페이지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계속 증명하고 있는데 내 삶의 모든 페이지에는 도대체 무엇으로 채워지고 있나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도대체 예수님을 어떻게 여기십니까? 오늘 하루 히브리서를 통해 증언하신 예수님을 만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길 원합니다. 내 죄 위에 죽으신 예수님, 나를 살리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리신 예수님, 내 모든 것을 아시고 공감하시는 예수님, 언제든지 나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영원한 대제사장, 그 아름답고 우월하고 뛰어나고 전능하신 주님을 경배하며 다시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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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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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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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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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함. 다시 한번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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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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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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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다시 한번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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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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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우리 왕 호산나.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다시 한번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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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